칸을 채웠습니다. 7마리 3등급 말들의 승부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는 1200m 토요경마 제주의 6경주 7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안쪽에서 2번 천문신동, 바깥쪽 4번 성공여신이 빠른 출발, 2번, 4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3위권 안쪽 5번 봉천수가 달리고 있고 바깥쪽 7번 강한 능력이 차분하게 3, 4위권 다툼, 하위권에 6번, 3번, 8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주로 바깥쪽 4번 성공여신 유일한 4세 암말, 김홍근 기세 4번 성공여신과 안쪽에서는 2번 천문신동 오세마 35주 만에 출전입니다. 한영민 기수와 첫 호흡을 맞추는 2번 천문신동과 바깥쪽 4번 성공여신 선두권 두 마리가 크게 앞서고 있고 4마신 뒤에서는 안쪽 5번 봉천수, 바깥쪽 7번 강한 능력을 계속해서 견제한 채 바로 뒤편 안쪽 3번 명가힘이 안쪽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선두는 안쪽 2번 천문신동과 바깥쪽 4번 성공여신이 근소하게 머리차 싸움 펼치면서 3코너 곡선을 빠져나갑니다. 5마신차도에서 인코스 3위권 5번 봉천수와 강수환 기수가 달리고 있고 바깥쪽 7번 강한 능력 4위권 밀린 가운데 바로 뒤편 3마신차 격차 크게 벌어진 채 5위권 6번 어정적기, 바로 뒤편 3번 명가힘 안쪽을 유지합니다. 2번, 4번, 5번, 7번, 6번 순으로 4코너 선야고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바깥쪽 5세마인 2번 천문신동과 안쪽 5번 봉천수가 맞선 가운데 선두권 4마리가 두텁게 형성되면서 바깥쪽 7번 강한 능력까지 앞서기 시작합니다. 7세마 곽용남기세 7번 강한 능력과 안쪽 2번 천문신동, 5번 봉천수까지 인기마 3마리가 앞선 가운데 다시 한번 바깥쪽 힘을 내고 있는 7번 강한 능력과 안쪽에서는 5번 봉천수가 맞섰습니다. 격차 1마신차 벌어진 채 5번 봉천수가 종반 선두로 바깥쪽 7번 강한 능력, 봉천수가 선두 5번, 7번, 3번 5번, 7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전 경주 제주마 3등급 경주에서 5위의 성적을 기록한 바 있는 4세 수말 활용특급과 장울목마의 사마 5번 봉천수가 직선주로 거리차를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 앞섰고 안쪽에서 5번 봉천수를 보내주면서 바깥쪽 7번 강한 능력 아쉽게 2위권, 그리고 3위는 안쪽 3번 명가의 힘이 안쪽에서 3위로 밀렸던 경주였습니다. 5번, 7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섰던 1200m 경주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1분 40.